Top down, we drive a 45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우영우 드라마 보고 이 역삼역이 생각나서 지금 찍고 있어요. <laughs> 역삼역 와서 이제 볼일 보러 가보겠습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다음 날 친구 결혼식장에 왔어요. 예진아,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신랑이 아주 노래를 잘하네요. 기가 막히네. <목소리> 와인 맛있다. 와인 맛있다. 와인 맛있다. 맛있 신랑 는데 그래서는 먹어 정말 뭐, 잘했맛있고다오나일학년때 1반. 일학년 때 2반이고 3학년 때 2반이었어. 나카마트이 2번 완전 어사니 4번이 서현수 사바니. 소현현수 소현수. 소현수. 수 소현수. 수현 런 뛰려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런을 뛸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들 지금 여기가 술을 먹고 있어 <laughs> 운동하려고 하는데 나는 다들 지금 술을 먹고 있네요, 있네요. 감성 있다 인스타 감성인가? 갑시다. 런티로. 귀여워 손! 반대 손! 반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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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사진 찍어줘 소자 저기 와 소짜만 보여줘 어? 소짜야 소짜야 소짜 여기봐 너 소짜 맞아? 개짜냐? <웃음> <웃음> <귀여워>. <웃음> 너 개짜 냐 귀여워 너 귀여워 너 카메라들 볼줄 안다? <laughs> 공차 요즘에 스탑시오 공차에 빠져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laughs> 마이콜짱 마이클. Seeing monsters at your window. No, you can't sleep. You pretend though, you don't have to play the hero. Cause I got you like you got me. When the earth shakes, when the bombs scream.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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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넥션에 도착해서 어, 스토리 라인을 조금 담으려고. 咔嚓。가자